지금 몇 시인가요?
지금은?
안 보여요? <laughs> 10시 49분. 드디어 일본을 갑니다.
매국노 문정이 드디어 매국노 입게.
너 이런 말하고 잘려. 미안한데.
아, 그래? 다 자르겠노 오늘.
<laughs> 가보자, 들어가보자.
아버지야.
실화임? 또 바보같이 딱 하나 있는 거만행을 타버렸다.
하나 있는 걸.
<laughs> 개멍청해. 미친 거 아니야? 12시 지났다. 인턴 생일 끝. 뭔가요 이거?
최근에 생일 축하해. 이렇게 하는 거란다.
뭐하니 너? 뭐해? 미안한데 진짜 뭐해?
몇 시 비행기세요? 몇 시 비행기?
저 아침 7시
왜 이렇게 일찍?
데려다 줄 사람이 없어가지고.
버스 있는데?
새벽, 저희가 저희 동네에서 가는 버스가 없고 서울에서 가는 건 있는데.
아, 있어, 있어.
진짜요?
네, 거기 마두 정발 개떡 이렇게 해갖고 첫 차가.
알바하고 와서 대가리 빡빡 씻어야 되기 때문에 스파에 왔습니다. 설마 이거 줄은 아니겠죠?
에이. 왜?
네, 설마.
써있는 느낌이
나 머리 못 감으면 나 못 가는데. 나 머리 못 감으면 못 간다고. 아니겠지. 어?
암실이래.
미친 거 아니야?
샤워는 가능하다네?
나 샤워, 아니 샤워 가능이라며 이 미친놈들아.
워터만 밤새 2차 리부트
그니까 거의 워터밤 밤샘이야 이거 지금. 아니 지금 머리에 치킨 냄새 난다고요 저.
릴스 좆된 와중에 릴스 찍기. 릴스 찍자.
머리에 치킨 냄새 나는데. 일 찍자.
미진 대표로.
아니 그냥 찜질방 좋았고요. 너무 아늑하고 아담하고 지금 막 머리 감는 거 살 것 같고 있어요.
내가 깨끗해진 너의 모습을 찍어줄게.
여기 라면집인가? 우동집?
난 일본 가는 애가 뭔 라멘이야.
너 못 먹어? 너 갔어? 24시간 운영 아니야?
아니, 제가 24시간인데.
저 문이 안 보여.
24시간인데 누가 다른 거 같지 않니?
주인이 없는 거야? 응. 근데 돈코츠 라면 너무 먹고 싶은데.
아니야.
피자 뭐 먹을래? 내가 사줄게.
나 뭐 사준대.
다시 터짐. 3시 10분 문정이 밥.
치지 말고 앉아라.
머리를 감았어. 머리를 감았어. 탕인, 아니 그 초코칩 양께서 다낭에 갔다 오셨는데 이걸 사왔어요. 예쁘죠? 집 가고 싶다. 격하게 집에 가고 싶다. 너무 눈물이 난다. 같이 왔는데 밥을 이렇게 먹냐고.
Fuck you.
이리 오라고. 아, 나 안 먹어 그럼.
야, 먹지 말던가.
먹을 거야. 배고파 죽을 것 같아. 걔 맛없어 보이지만 개똥개 할 거니. 우리 여기 화장실이야. 지금 찐따 모임이야 여기.
저기요, 밥 먹으면 조용히 좀 해주세요. 똑똑똑.
날씨 레전드.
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.
난바를 가야 돼. 오사카 난바가.
本日も南海電鉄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2番乗り場に停車中の列車は9時38分特急ラピッド電車3
붓기 빠지는 음료수라고 추천받아서.
아니 어제는 습해가지고 브이로그 찍는 거야 혹시?
응.
아니 어제 습해가지고 내 거리에서 냄새가 너무 나는 거야.
진짜? 아, 너무 싫어. 규카츠를 먹으러 왔는데 다 먹어버렸다. 심지어 물도 다 꺼졌는데. 지금 언니들이랑 규카츠를 먹었고, 언니들은 돌아가는 열차, 공항 가는 열차 표 끊고, 저는 돈키호테 가는 중입니다. 일단 이거 샀어야 되니까 이건 3개 정도 쟁이고, 계속 일본 한정? 일본 한정인데 하나 사야지.
우와, 많지도 않지만, 우와.
근데 저 줄 서야 돼, 어떡해?
응, 안 서.
포기했어, 그냥.
チーズ。はい、チーズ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예투사 끝내고 이치란 라면 먹으러 갑니다. 살려주세요. 아, 무거워. 아, 진짜 넘어질 것 같아. 택시 서비스 없나요? 이치란 먹으러 왔다. 왜 이치란은 한국에 안 들어올까? 너무 내가 철로 갑니다. 우와, 어쩌다 보니 3연속.
말이 되나 이게?
진짜 따로 예매했는데 말도 안 돼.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. 집이다. 한국 땅 밟았다. 12시간 체류했다. 실화냐고. <laughs> 아, 신발 벗고 싶다 진짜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지금 몇 시냐면 밤 12시가 넘었는데 막차를 타고 집에 가는 두 명이서 먹는 거 맞나요? <laughs>
가능. 싹 가능이지. 먹는다?
응.
맛있겠다.